대왕 연어초밥, 와사비, 간장. 아, 역시 와사비 간장 국룰이다. horseradish 소스. 상큼한 게 너무 맛있다. 칠리 소스. 매콤달콤한 게 맛있네. 초장. 여러분들이 아는 딱 그 맛. 마지막 불닭마요. 느끼함 싹 잡아주고 너무 맛있다. 추러스. 그냥 한 입. 초코시럽. 딸기잼. 연유. <laughs> 마지막 메이플 시럽. 포켓몬 도넛. 피카츄. 피카피카. 죄송합니다. 이 귀여운 걸 어떻게 먹어요? 레몬크림이 들어있어서 상큼해요. 푸린 푸푸르르 푸푸린. 딸기잼이 들어있어요.
바닥 바닥 바닥.
옥수수 크림이 들어있어서 신기하다. 디그다 디그다. 초코향이 진해요.
메타몽.
어? 여러분, 메타몽 어떻게 울어요? 블루베리 크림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HyunO의 실험 먹방. 오늘은 풍선껌을 얼마나 크게 불 수 있을지 불어보겠습니다. 일단 한 개 씹었을 때 이렇게 생겼어요. 체리 맛. 이 정도예요. 이번에 5개, 4개 더해서 총 5개 씹어볼게요. 어우, 씹기 힘들어. 이 정도. 마지막으로 5개 더 먹고 10개로 불어볼게요. 5개. 와, 씹기도 힘들어. 아우, 더 아파. 불어볼게요. 야, 이건 말이야. 실험 끝! 출렁출렁출렁. <laughs> 달콤한 간식 먹방 ASMR 마시멜로우 3개 한 번에.
<laughs> 과일 맛 나는 마시멜로우. 과일 모양 마시멜로우. <laughs> 춘향이 출렁출렁출렁출렁. <laughs> 맛있는 복숭아 젤리 맛. 소, 돼지, 양. 돼지랑 양은 같이. <laughs> 너무 달콤해. 당 충전 완료. 콤비네이션 피자 그냥 한 입. 치즈 소스. 더 고소하고 맛있네. 칠리 소스. 핫소스를 뿌린 것 같다. 불닭마요. 불닭마요는 피자랑도 잘 어울리네. 초코시럽. 괜찮겠죠? 초코빵 먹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괜찮아요. 라캔디 ASMR 빨간 맛. 달콤한 체리 맛이에요. 핑크색. 옅은 체리 맛 주황색. 치아 안 좋은 사람은 이거 먹지 마세요. 환타 맛이다. 보라색. 웰치스 포도맛 맛 파랑색. 역별해졌다. 하늘색. 이건 그냥 설탕 맛인데.
쭉. 꿀젤리, 일반 꿀젤리. 아우 더럽게 안 찾아. 으악. 아, 쭉. 엿을 먹는 것 같다. 딸기맛, 쭉, 앙, 쭉. 뭐지 익숙한 맛? 딸기 사탕 맛, 달고나 맛. 이거 진짜 안 나와. 나왔다. 앙, 쭉. 흑설탕 캔디 맛이네. 사이다 맛, 영롱해. 앙, 쭉. 레몬 사탕 맛. 한 번에 먹어보자. 전완근. 쭉.
뭐라고 했게요?
드디어 왔다, 청겹 토스트. 데레데레데. 오, 일단 하나 뜯어볼게요. 오, 첫 겹. 그 편의점에 파는 밀크빵인가? 그 빵이랑 비슷해요. 다음 겹은 딸기잼. 누가 봐도 하트죠? 말해 뭐해. 다음 겹은 초코시럽. 버터 초코빵 맛. 다음은 연유. 식빵을 우유에 적셔 먹는 듯한 느낌. 메이플 시럽. 달콤해, 달콤해. 마지막은 여기 갈라서 딸기잼, 초코시럽, 연유, 메이플 시럽 다 넣고 접어서. 너무 달콤하고 맛있다. 섞어 섞어. 오, 후르츠 푸딩. 푸딩 먹방. 딸기 요거트 맛. 딸기가 이렇게 있어요. 아, 딸기가 통으로 씹혀서 상큼하다. 포도맛. 포도맛. 와, 포도향이 향긋하다. 코코넛 맛. 네모난 알갱이가 있어요. 살짝 밀키스 맛? 복숭아. 복숭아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복숭아 통조림 맛. 귤. 귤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귤 알갱이가 살아있네. 남은 거 섞어볼게요. 섞어 섞어. 오, 후르츠 푸딩. 트로피칼 맛. 와우. 10,000번. 이게 최선입니다. HyunO의 실험 먹방. 이 자이언트 돌사탕 단면이 이쁘다는데 10,000번 핥아서 안에 확인해볼게요. 첫입. 혀 하얘졌어. 와, 100번 핥았는데 끄떡도 없어. 2000번. 2000번 만에 안에 빨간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4000번. 초록색이 보여요. 힘들다. 1500번. 양궁 과녁같이 생겼네. 7000번. 와, 이만큼 먹었어요. 너무 힘들어요. 화이팅! 화이팅! 가자! 8000번. 9000. 이 정도예요. 이제 1000 남았다. 10,000번. 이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최선입니다. 혀가 너무 아파요. 와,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생긴 건 김 같아요. 중국 간식 라티아오 특집 3탄. 첫 번째, 콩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와, 바삭한 콩이랑 만나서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두 번째, 이렇게 생겼어요. 매콤한 양념치킨 맛 나요. 세 번째, 짜잔. 식감이 너무 좋고 맛있다. 네 번째, 접어먹는 거 아닌가? 짜잔. 한 입에 먹는다. 매콤달콤 맛있다. 마지막, 생긴 건 김 같아요.
우와, 해조류 맛 나는데 기분 나빠서 못 먹겠다. 스낵 오이. 오이가 이렇게 귀여운 게 있더라고요. 여러가지 소스 뿌려 먹어볼게요. 제일 먼저 마요네즈. 마요네즈 역시 잘 어울린다. 다음은 고추장. 역시 한국인은 고추장. 쌈장. 아, 그 횟집에서 먹는 맛. 칠리 소스. 월남쌈이 생각나는 맛이다. 불닭마요. 뭐야, 아우. 역시 불닭마요.